한 방. 내 보이는 각도에
어.
저 안에 차 집어넣었어. 어, 수류탄. 아씨. 한 명 가까이 왔다.
쟤, 쟤, 쟤.
아, 어, 확인, 확인.
와, 나 진짜 피일이었는데.
째요, 째. 째세요, 형님.
야, 씨. 야, 지금 안 돼.
어, 발견.
때려라, 좀. 내 앞에 오제.
다시 내려가, 다시 내려가. 지금 째, 지금 째.
한 명 기절! 잡을 수 있어.
내 쪽에서 안 보이는데. 내 글로 갈까? 어그로 끌까? 갈게.
기절했어, 한 명. 이 새끼 무조건 살리러 가야 돼.
버, 버뜩 움직여.
친구.
내가 간다.
음. 간다, 간다.
개떼.
갔다, 갔다. 건물 뒤로 갔어, 건물 뒤로. 그 빨간색 벽돌 이 층 집 있잖아.
어.